오늘 수성못에서 열린 드론 택시 시연 행사, 윤희정 기자의 보도로 살펴봤는데요.
드론 택시, 이른바 도심 항공교통을 미래 전략 사업으로 채택한 김대권 수성구청장과 함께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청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드론을 타고 도심을 날아다닌다는 게 아직은 먼 미래의 이야기 같습니다만 부쩍 현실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도심 항공교통, 우선 어떤 사업인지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예, 사실 도심이 굉장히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목적지까지 이동 시간이 상당히 걸리고 하니까 큰 드론을 활용해서 사람이 타고 목적지로 빨리 이동하기 위해서 기술 개발을 해서 결국 진행된 사업인데 앞으로 향후 사용 범위가 다양해질 수 있어서 우리가 관심을 갖고 추진하는 겁니다.
네. 네.
우리 정부도 2025년까지 드론 택시를 상용화하겠다 이런 목표를 내세웠는데 구체적인 계획이 나왔습니까?
원래 6월 달에 발표를 정부가 했죠. 그래서 2025년은 그 인천공항에서 서울 도심까지 상용화하는 것으로 하고 기업은 2028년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을 하겠다 하는 거하고 2030년부터 여러 지역에서 상용화를 본격적으로 하겠다 하는 것이 중앙정부의 발표 내용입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오늘 수성구가 이 도심 항공교통을 선도하겠다 이런 비전을 발표했지 않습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요?
저희들은 핵심적으로는 공항이 2028년에 의성군위로 나가기 때문에 우리 수성구민들이 그 짧은 시간에 공항까지 이동할 수 있는 이동체를 우리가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그때까지 메인 정거장, 메인 포트를 만들어서 우리 수성구민에게 제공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 전에는 이것을 화재 진압이라든지 엔터테인먼트라든지 또 산불 예방이라든지 이런 쪽에 다양하게 이용하는 것을 찾는 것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실용적이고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이 드론에 사람을 태워서 하늘로 띄우려면 안전 문제라든가 아니면 입지 등 여러 조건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 사업을 추진하는데 수성구만의 강점이 있을까요?
그 안전 문제는 중앙정부에서 계속 그 조건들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추가적으로 저희들이 검토할 사항입니다만은 앞으로 항공 길이 주어지는 노선은 아마 강 위로나 큰 도로 위로 항공 노선이 주어질 것 같다는 것이 대체적인 관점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은 그런 지점에 이 중심 허브 포트를 만드는 장소가 있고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네.
우리 수성구에 앞서서 서울에서도 이제 비슷한 행사가 있었지 않습니까? 또 인천에서도 이 도심 항공교통산업 육성하겠다 이렇게 나섰어요. 지자체 간의 일정 부분 경쟁도 좀 불가피할 것 같은데 다른 지역들의 어떤 뭐 사례는 어떤가요?
다른 지역도 굉장히 빨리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남에서는 생산, 유지, 보수 이런 측면에서 산업적 구조를 개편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고, 거기에 특화된 국가산업단지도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네.
인천은 전체적으로 이게 생산, 그다음에 운용, 서비스 이런 것까지 이 기업들이 전체적인 모여서 계획을 수립한 걸로 알고 있고, 서울은 서비스 부분, 강원도는 운행에 필요한 그 테스트베드 역할을 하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다. 그리고 전남은 항공우주센터가 있으니까 거기에 붙여서 사업을 하겠다.
네.
그런 아이디어들을 갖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네.
네. 중장기적으로는 도심항공교통산업의 생태계를 조성하는 게 목표라고 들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을 한번 다시 정리해 주실까요?
저희들은 아까 필요한 부분, 산불 예방이라든지 야간에 끌 수 있는 무인항공, 그다음에 고층에 화재가 났을 때 진압할 수 있는 무인항공, 그다음에 우리 용지봉이나 이런 데 가까이 등산을 할 수 있는데 케이블카를 안 놓고도 유인 비행기로 우리 갈 수 있는 여건 이런 걸 만드는 것, 그런 것도 있지만은 우선 먼저 시작할 수 있는 것은 군집비행에 의한 수성못에서의 문화예술 공연,
네.
네.
시나리오에 의한 공연, 그 다음에는 또 드론을 활용한 게임, 이런 부분에서 저희들이 좀 선도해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김대권 청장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